다시. 제가
외출하기 위해서 세수했어요. 제가 어떻게 화장하는지 보여드릴게요. 로션. 저는 스킨 안 바르고 로션만 발라요. 많이 바르는 걸 좋아하지 않아요. 제가 오랫동안 써온 로션은 아모레 마몽드예요. 로션을 바르고 그 다음에 간단해요. 아이오페 선크림 하나 발라요. 바르겠습니다. 조금씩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. 이게 좀 문질러서 좀 흡수가 되어야 돼요. 그래야 하얀 게 사라져요. 저는 기초 화장 안 하고요. 로션 하나에 선크림만 발라요. 유분이 너무 있죠? 마몽드 콤팩트. 이걸로 잠깐만 눌러줘요. 가볍게. 너무 유분기가 있으니까 이렇게. 끝. 그 다음에 이것도 마몽드죠? 스케치를 잘해야 되는데. <laughs> 브러쉬로 이렇게 간단하게 정리해 주는 거예요. 이쪽도 간단하게. 몇 분 안 걸려요. 이렇게. 제가 좋아하는 누즈 색깔이에요. 그냥 펜슬도 안 하고 이렇게 살짝 이렇게 끝내요. 화장 끝났고요. 옷 갈아입을게요. 저 지금 은행 가요. 지금 가? 나가도 돼? 지금 나가? 나가도 돼?